우리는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기 쉬운 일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빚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숨쉬고 있는 공기로부터 시작해서 마시는 물, 우리가 당연시 여기는 내 몸의 모든 기능, 하나님이 주신 내 자녀들, 일용할 양식들, 어느 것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창조해 주셨어요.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그런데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풍성해 주시니까 우리가 소중한 것을 받고도 당연한 것처럼 여기기가 쉽습니다. 당연하게 여겨질 때는 감사가 따라오지 않습니다. 은혜가 따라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서 받았기 때문에 일일이 매사에 사사건건 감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에게는 머리 발끝까지 할렐루야다입니다. 그 어느 것을 보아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셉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욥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올렸습니다. 다윗도 고난과 시련을 견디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에 감사를 드립시다. 당연한 것까지도 감사를 드립시다. 자주자주 감사를 드리면 계속적인 하나님의 공급과 축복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십이월 말까지 잘 마무리하여 주중의 미를 거두게 하시고 내년에도 여호와 이레 준비된 그 모든 것을 축복해 주시고 성도 여러분과 가족을 위해 축복하시고 교회를 축복하시고 채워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행복하게 하여 주시기를 이 한 시간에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